사이언스큐브의 MBL 무선 센서를 쉽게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실험 주제는 바로 상태 변화입니다. 물질이 상태 변화할 때 열에너지가 이동하게 되는데 이를 이용하여 물이 액체에서 고체로 응고되는 과정으로 냉각곡선을 그려보는 실험을 진행해 보겠습니다. 실험에는 무선 온도 센서가 사용되고 나머지 실험 재료는 다음과 같습니다. 먼저 실험장치 설치 방법과 주의사항입니다. 스탠드를 설치하고 스탠드에 클램프 홀더를 끼워 전극 서포터를 고정시켜줍니다. 다음, 비커에 얼음을 담아주고 전극 서포터 밑에 놓아줍니다. 그리고 소금을 약수저로 퍼서 얼음이 든 비커에 적절히 넣어줍니다. 얼음과 소금이 골고루 섞일 수 있도록 충분히 섞어줍니다. 마지막으로 시험관에 물을 1에서 2cm 정도 넣어주고 얼음이 든 비커에 꽂아주면 실험에 필요한 기본 설치는 마무리됩니다. 실험 장비가 준비가 되었으면 온도 센서로 측정하기 전에 실험에 맞는 조건으로 실험 설정을 변경합니다. 블루투스로 연결한 온도 센서를 전극 서포터의 작은 구멍에 꽂아 시험관 안으로 들어갈 수 있도록 합니다. 그리고 시험관에 물을 1에서 2cm 정도 부어주고 온도 센서를 시험관 바닥면에 닿지 않을 만큼 전극 서포터의 높이를 조절하여 내려줍니다. 그 후 시작 버튼을 눌러 실험을 시작합니다. 소금을 넣어주었기 때문에 빠르게 온도가 하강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결과적으로 0도에서 액체는 응고가 되어 얼음이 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결과적으로 물질을 냉각시켜 액체가 고체로 변화하는 상태 변화, 즉 응고를 관찰할 수 있었습니다. 이를 통해 물질을 냉각시킬 경우 분자 배열이 가까워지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물질을 가열시키면 어떻게 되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